여기 스마트팜을 지나서 이 봐봐.
저기 인공으로 햇빛을 만들어주는 거야.
그렇지. 여기가 서울은 맞냐고 물어보셨는데 <laughs> 서울 맞아요.
애들 아기자기하게 되게.
어. 아, 이게 목공체험장이구나. 사람 없어서 나는 너무 좋은데. 우와, 잘해놓은 것 봐. 한번 슬쩍 볼까? 일 인 샤워실이라고 하는데 캠핑장 너무 좋은데?
야, 저기 진짜 큰 물고기. 나는 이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기 스마트팜부터 가봅시다.
나는 산, 산 간다고 해가지고 저기까지 갔는데.
거기까지 갈 거야.
아빠 빨리 와.
야, 아니 무슨 서울에 이런 게 있어? 장난 아니지? 지금 저거 보여? 안내도 봐봐. 지금 캠핑장 가는 길에 저렇게 있는 거야.
대박.
대박이지?
여기 예약 빡시겠는데?
뭐 매월 십 일 날 오픈하는데 빡시대.
주말에는 뭐 빡시지.
어.
이렇게 잘 돼 있는데.
이거 다 체험장 미리 예약하면 되나 봐.
음.
스마트팜 이런 거 작물의 이런 환경들 있지.
음.
자라날 수 있는 환경, 기온이나 습도 이런 거를 아이티 기술을 접목해가지고 키우는 거야.
여기 보면은 인공으로 빛을 쏴주고, 여기 봐봐.
습도도 조절해주고. 이 봐봐.
저기 인공으로 햇빛을 만들어주는 거야.
그렇지. 그러면 날씨와 상관없이 이런 작물들을 배, 제 뭐야, 재배할 수 있겠지?
조심해서 일어나.
여기가 서울은 맞냐고 물어보셨는데 <laughs> 서울 맞아요. 서울 구로에 있는 천왕산 국립공원? 천왕산 근린공원. 오늘 일요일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없습니다. 근린공원 안에 캠핑장뿐만 아니라 이렇게 스마트팜 센터랑 뭐 책 쉼터랑 쉴 수 있는 공간들을 많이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첫 번째 올라가는 자락 첫 번째 초입에 있는 곳인데 한번 다른 데도 가볼게요.
뽀뽀피?
가자! 잠깐만, 개커피는 있어야.
스마트팜에서 팔십 미터 올라가면 생태 습지가 있다고 해요.
와, 내려올 때 되게 재밌겠다.
내려올 때 재밌지? 하나도 안 힘들지? 지금 좀 숨차. 하도 운동을 안 했더니 숨이 차다.
아!
뭐야? 여기 스마트팜을 지나서 생태 습지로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생태 놀이터.
음. 아, 놀이터가 막 크지는 않구나.
얼른 뛰어와.
애들 아기자기하게 놀기 좋네.
어.
언니가 과자 가지고 도와줘, 도와줘. 뭐하러 용암을 대신 대신 죽지 않아.
화장실이야? 아니야?
뭐야?
목공 체험장.
아, 이게 목공 체험장이구나. 지금 오픈 안 했겠지? 이게 뭐야? 저기 사, 카페인가? 아, 북카페다.
애들 책 읽고 있어.
책쉼터다, 책쉼터.
음.
우와.
여기서 놀다가 여기 들어가서 에어컨 바람 좀 쐬고.
어, 좀 세고. 오, 천왕산 책쉼터.
사람이 없지?
그니까.
좀 이상한데?
사람 없어서 나는 너무 좋은데. 우와, 잘 해놓은 것 봐봐.
정말 이상해.
<laughs> 클라이밍 하는 곳이고, 여기 북카페랑 쉼터, 책 읽는 곳 같이 있는데 한번 슬쩍 볼까?
너무 잘해놨는데?
여기는 여기 야외에서도 이렇게 마시고 책 읽고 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럼 됐네.
음, 사이트가 서른네 개 있구나. 음. 저기 위에까지, 와. 와, 저 위에까지 사이트네. 여기 관리사무소 입구 옆에 매점이랑 화장실이 있는데 이 화장실 안에 샤워실이 있다고 합니다. 음, 여기 샤워장 표시가 돼 있네요. 일 인 샤워실이라고 하는데 지금 사람이 있는 것 같아서 못 들어가겠어. 그리고 개수대. 여기도 관리가 엄청 잘 된다고 그래요. 음, 깨끗하고 냄새도 안 난다. 세제랑도 다 있구나. 지금 일요일 오후라 그런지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이 얼마 없어. 헉, 사이트 너무 좋다. 이게 다 사이트 하나하나인 거지? 저쪽 끝으로가 명당일 것 같아. 저 위에 차 있는 데가. 이게 근데 너무 돌판인데 위에가 사이트인가? 아, 어쩐지 여기서부터 사이트인가 봐요.
어, 아직 많이 있네. 지금 세 시 됐는데 아직 사람들이 꽤 있네요. 일요일 오후인데. 어, 사이트 사이에 이렇게 나무로 쳐있네. 캠핑장 너무 좋은데? 근데 여름엔 약간 너무 땡볕일 것 같지 않아? 어. 그치? 여기 분리수거장이랑 외부 세척장까지 있구나. 아, 여기 보니까 너무 다 좋은데 이 편의시설 화장실이나 세척장 이용하려면 저 위에서부터 내려와야 돼가지고 그게 좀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매점도. 올라가실 때 한 번에 다 들고 가고 일 보고 가시기. <laughs> 여기 하루에 삼만 오천 원밖에 안 해.
당첨되기가 힘들겠지.
어, 아니 뭐 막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인터파크로 예매해야 된대. 기억이 안 난다고?
어, 엄마 나 저기 보니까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짠! 저희는 구로에 있는 푸른수목원에 왔어요.
어? 나 하고 있어.
다인! 다인!
그럼 뭘 하라고요?
준비! 시작!
어, 어, 야, 강냉이.
<laughs>
저희 비행기가 코앞에 있었어.
진짜 우리 문주 코 엄청 크다. <laughs>
야, 야, 저기 진짜 큰 물고기. 와, 와, 물고기 진짜 커. 더 있다.
맞네, 물고기. 우와.
엄마, 우리 물고기다.
오리 오네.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무슨 작당 모의를 한 것 같은데?
우리 집에 모여서
띠링. 우와. 우와! 더워!
오!
엄마 더워 못 참아. 저 저기 한 바퀴 안
반팔 입었네?
여기 오 분만 있다.
오 분만 있다 간다고?
야, 네 뒤에 네 엉덩이. 와, 두 마리. 네 엉덩이에 달렸어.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어서.
일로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아들 뒤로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아주 잘하고 있어. 우와, 효과, 효과가 안 나나 봐. 왜 오천사백 원이 나왔지?
오천사백 원이나
지진운동에.
지진운도 너무 희한한데?
단체.
너무 이상해. 어, 진짜 이상하다.